안녕하세요. 아유, 나 신권 좀 줘. 네.
쉼없이 들리는 지폐 세는 소리. 손에 쥔 현금이 제법 두툼합니다.
얼마를 찾으신 거예요?
비밀인데요. 50년째예요.
50년째.
예. 10개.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국군장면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정이 있는 곳, 젊음이 있는
자그마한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와 뛰어난 입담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방송인 이상용.
나오세요. 아들이 없습니다.
전 국민의 뜨거운 감동과 웃음을 선사하며 뽀빠이 시대를 여는 듯 했지만 1996년 성금 횡령 의혹을 받으며 한순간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600명을 47년간 고쳤는데 100억을 썼어. 근데 어째 하나도 안 고쳤다고 시골에 나면 나는 어떡해.
답답한 속내만큼이나 불편해 보이는 걸음으로 카메라 앞에 선 이상용 씨. 눈에 띄는 건 이뿐이 아닌데요.
예, 고맙습니다.
화이팅! 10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파란만장하지. 그래서 내 인생은 1억짜리다. 1억. 파란 거 만장이면 1억이야. 그래서 파란만장하게 사는 1억짜리 인생이다.
고난과 역경이 찾아와도 유머를 잃지 않은 이상용 씨.
너 내일 필 거고 너는 모레 필 거고. 여기 봐. 옹기종기. 와.
영원한 뽀빠이. 지금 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7월의 어느 날 서울의 한 재래시장에서 이상용 씨를 만났습니다. 다리가 불편한지 걷는 모습이 조금 부자연스러운데요. 인파를 헤치는 모습이 불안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다들 한마음으로 그의 안부를 묻습니다.
오, 형님. 건강하시죠? 아유. 팔리냐? 아유.
오래간만에 나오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왔다, 야.
네.
잘 되냐?
네. 아유, 좀 마르신 것 같아요.
말랐어.
어느새 구제 의류 상가로 들어선 이상용 씨. 사실 이곳이 오늘의 진짜 목적이라고 합니다.
어우, 이거 좋다, 봐.
거추장스러운 겉옷은 벗어두고 신중한 눈길로 옷을 살펴봅니다.
좀 잠깐만.
고심 끝에 선택한 재킷, 과연 잘 맞을까요?
이게 딱 사이즈가 맞아.
잘 맞네요.
딱이야. 알아. 이 동생이 나하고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딱 옷이 나오면 아, 이거 형 거다 이렇게.
웬만해선 어울리기 쉽지 않은 화려한 색감의 꽃무늬 셔츠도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두 번째 쇼핑도 성공인 것 같죠? 사실 이상용 씨가 가진 옷 대부분이 구제시장표라고 해요. 그가 구제 쇼핑을 고집하는 이유는 뭘까?
이거 다 해도 10벌 정도 되는데 10만 원도 안 되니까. <laughs> 내 옷도 이게 미안하지만 종로 사가 광장시장에 가서 사 입은 구제품이야. 이거 5,000원이야. 이거 바지도 3,000원. 5,000원. 10,000원 이상 안 돼, 옷이. 신사복 200만 원, 300만 원 한 대 좋은 거. 시장에 가면 5만 원이면 최고급 사. 5만 원이면. 품 잡고 해봤자 어깨 힘주고 댕겨봤자 이런데 관절이나 아프지. 좋은 게 하나도 없어.
좀처럼 허투루 돈을 쓰는 일이 없다는 이상용 씨. 다음 행성지는 어딜까요? 불편한 걸음을 재촉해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은행.
안녕하세요. 아유, 나 신권 좀 줘.
쉼없이 들리는 지폐 세는 소리. 손에 쥔 현금이 제법 두툼합니다.
얼마를 찾으신 거예요?
비밀인데요. 50년째 해요.
50년째.
예.
신권 다발을 품은 이상용 씨. 길가 구두 수선집으로 향하더니 방금 찾은 신권을 건넵니다.
와이프 어디 가셨어?
아, 감사합니다.
오늘 복 많이, 야, 악수하고.
근데 뭐 이렇게 나눠주시는 거예요?
아니, 서로다리 새 돈이니까 복돈. 두 장, 세 장씩 어려운 사람들 주는 거야. 이거 50년 됐어.
이상용 씨가 50년째 고수 중인 철칙. 바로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복돈을 나누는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줌마.
예, 복돈.
예, 현금 영수증
복돈.
12시까지.
감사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무슨 뭐 저기 뭐 양말 팔고 뭐 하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다 줘주세요. 용돈을 다 줘요. 주머니 이만큼 갖고 다니잖아요. 새 돈으로. 그래갖고 항상 나눠주세요.
복 많이 받아. 빨리 받아.
고맙습니다.
화이팅. 10개. 고맙습니다. 복 많이 받아요. 내가 어렵게 컸기 때문에 눈에 띄는 어려운 사람이 너무 많아. 리아카 그는 아저씨 무조건 불러. 20장 줘. 식당에 5장, 애기 2장. 항상 하루에 100장. 한 달에 300. 돈이 아니고 복돈. 복이다. 그래서 이제 주는 돈이 미역국 끓인 아저씨 산만큼 싣고 가서 그 킬로그램으로 받는 게 4,000원이래. 그래서 저 사람은 20장을 줘, 이걸. 그래서 4,000원에 5배 아니야. 그리고 5일치를 선불 받는 거야. 그럼 저 사람이 5일치의 행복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기분 좋게 좀 덜 피곤하지 않겠나 해서 주는 거야.
다음 날
예.
이상용 씨의 집을 찾았습니다.
여기까지 왔냐? 아유, 뭐 좁아서 잘 오라고 하지 않는데 특별히 이제 오신 거야.
아담한 크기의 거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가구들이 아늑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내 여기서 30년 살아요. 오래됐지? 바꿔야 되는데 뭐 바꿀 처지가 못 되니까. 또 이게 정이 들어서 우리 손때가 다 묻은 집이라 여기가 다 좋은 것 같아요.
뽀빠이 이상용 씨의 아침 식사 시간. 시금치는 없어도 푸릇푸릇한 채소와 견과류는 필수랍니다.
많이 안 먹어, 아침에.
근데 선생님 밥은 안 드세요?
안 먹어. 견과류, 은행 꼭 먹고, 계란, 낫또를 꼭 먹어. 이거 하나씩.
뽀빠이 곁에 올리브가 없어서일까요? 6인용 식탁을 홀로 차지하고 앉은 그의 모습이 조금 쓸쓸해 보입니다.
근데 식사는 사모님 같이 안 하세요, 선생님?
아니,
왜 혼자 하시는 거예요?
쓸쓸해 보이지?
우리 부부는 그렇게 살아와서 나는 와이프하고 약속을 했어. 밥은 밖에서 먹고 들어온다. 당신 혼자 맛있게 먹어라. 그럼 집에서 안 먹어요.
아침 식사를 마치고 집을 나서는 이상용 씨. 산책이라도 하려는 걸까요? 정원으로 걸음을 옮깁니다.
내 운동장.
아니, 옷을 이렇게 예쁘게 입고 오셔가지고.
체육관에서 운동하는데 그럼.
아, 여기 어디 운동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 내 체육관이야.
숲을 헤치고 들어가자 알짜배기 운동기구로 채워진 비밀 공간이 나타납니다. 뽀빠이의 상징, 알통을 사수하기 위한 노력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묵직한 아령을 위아래로 들고 내릴 때마다 기다렸다는 듯 불끈불끈 솟아오르는 이두박근. 여든을 앞두고 있는 그의 나이를 생각하면 정말 놀랍습니다.
66년 됐어요. 운동한 지가 66년. 거의 안 빠지고 했어. 이제 안 붙어, 근육이. 늘지를 않아.
제 아무리 뽀빠이라도 세월 앞에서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나 봅니다. 예전과 달리 운동 시간이 길어질수록 힘에 부치는 게 느껴진대요.
됐다. 일어나. 와, 힘들다, 이제. 600개 해, 하루에. 40kg 600개.
이걸 어떻게 하세요?
뭐, 맨날 60년 했는데, 뭐.
그 젊은 사람도 힘든데.
그럴 거야. 태어나서도 이제 거의 사경을 헤매는 정도. 그랬다가 6살에 걸음마 했어요. 그러면 더 얘기할 거 없이. 6살에 걸음마. 병이 아니라 못 먹어서. 엄마가 10달간 못 먹었으니까 나는 더 못 먹었지.
병약한 유년 시절을 보내며 살기 위한 수단으로 운동을 택했던 이상용 씨. 노력 끝에 건강한 몸을 갖게 됐지만 지금껏 운동을 놓지 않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병원에 위안을 갔는데 내 친구 때문에 로비에 있는 많은 그 가족들이 나 쳐다보더니 깜짝 놀라면서 어? 뽀빠이도 병원 다녀? 이래요. 나는 안 아파야 되는 거야. 안 아픈 사람.
저 사람들의 기회에 부합하려면 건강하고 참고 견디자. 운동해라. 너는 아파서 안 된다. 우리의 표본이다. 건강의 상징이다. 이렇게 여겨.
때로는 그런 시선들이 버겁기도 하지만 어떤 마음으로 자신을 응원하는지 알기에 운동을 내려놓을 수 없다고 합니다. 뽀빠이 알통, 아직까진 끄떡없습니다. 작은 체구로 무대를 휘어잡으며 어린이 프로그램의 MC로 활약했던 이상용 씨.
큰 소리로 어머니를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 나오세요!
우정의 무대 인기까지 더해져 전성기를 누리지만 일생일대의 시련과 마주하게 됩니다.
내가 어린이 프로 할 때 모이자 노래하자. 그때 이제 한 명이 왔었어, 선생님하고. 수술하면은 산대. 그래, 수술해. 그때 내가 새빵 살 때야. 그 수술비가 1,800만 원. 그때 아파트 1,500이면 좋아. 그걸 입원시켜놓고 내가 야간 없어. 5군데 가서 선불 받아갖고 수술시키고 5개월을 내가 공짜로 5군데 돌았잖아. 야간 없어. 첫 번째 이게 수술비 갚으려고.
아무런 대가 없이 오직 아이들을 살리겠다는 일념 하나로 밤낮 없이 자신을 희생했던 이상용 씨. 하지만 그에게 남은 건 수술비를 횡령했다는 터무니없는 의혹뿐.
600명을 47년간 고쳤는데 100억을 썼어. 근데 어째 하나도 안 고쳤다고 신문에 나면 나는 어떡해. 평생을 고친 사람. 지금도 이렇게 눈물이 날라고 하는 게 우리 아버지가 고생하셨어. 언론인인데 우리 아들 그런 아들 아니라고 인쇄해갖고 대전역 광장에서 뿌리다가 돌아가셨어. 우리 아들 그런 아들 아니다.
결국 3개월 만에 무혐의로 밝혀지며 의혹을 벗을 수 있었지만 세상은 자신의 결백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신문에 안 내주는 거야. 미치고 싶더라고. 아니, 심장병 애들이 전부 이렇게 수술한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600명. 이거 신문에 안 내줘. 이렇게 수술했는데 왜 안 했다고 하는가. 그 혼자 많이 울어. 너무 힘들어. 구름같이 밀려오지. 폭사 그냥 뒤집었어. 구렁통에 빠져. 늘 흔하고. 그래서 참 힘들었어, 그동안. 내가 말 안 해서 혼자 잘 울어. 너무 힘들어.
그럼에도 선행을 멈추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의사가 왜 수술을 하고 살리나? 자기 새끼도 못 살리면서. 다 사명감이야. 나에게는 그러한 사명감을 갖고 한 거야. 이 얼마나 좋아. 사람들이 즐거워한다는. 나 보고 인상 쓰는 것보다 나 보고 마음을 여는 사람들이 있는 게 좋아.
그날 오후
안녕하세요.
아끼는 후배와의 만남을 위해 식당을 찾았습니다. 약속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야, 바쁜데 고맙다.
아닙니다. 예.
어이구, 고마워.
괜찮으시죠?
그럼.
예.
앉아. 큰 놈 앉아.
예, 뭐, 반갑습니다. 예, 시라소니 역할을 했던 조상구입니다.
개성 있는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깊은 인상을 남긴 배우 조상구 씨.
내가 야인 시대를 좋아했어. 안 빠진 적이 없어. 같이 용인이야, 집이 그때.
예.
그래서 만나서 의리에, 뽀빠이 의리하고 맞겠다.
가면 항상 이렇게 심심하면은 재훈아, 야, 너 나와. 맛있는 거 사줄게. <laughs> 그리고, 예, 항상 맛있는 거 이렇게 사주시고, 그리고 가끔씩 뵙고 그랬습니다.
오랜만에 만남. 그간의 안부부터 묻습니다.
요새는 뭐 주로 뭐 맛있는 거 뭐 드십니까?
가락시장 가서 멍게 먹고
예. 예.
쭈꾸미 먹고 또 낙지 구워 먹고 그래.
예. 이제는요, 제가 형님 걱정이 돼요. 아무래도요. <laughs> 죄송한데요. 그래도 형님 저하고 차이가 조금 나니까 아무래도요. 맛있게 잘 드셔야 되는데 그 운동도 너무 과하게 안 하셔야 되는데 하는, 예. 이제 뭐든지 이제는 오버하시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예.
안 한 것만 못해.
두 사람이 쌓아온 우정만큼 깊어지는 대화. 어디에서도 털어놓지 못했던 속내도 슬쩍 꺼내놓습니다.
뽀빠이 씨가 몇 살 때 수술해 줘서 고맙습니다. 그 말 한마디면 되잖아.
예.
근데 한 명도 연락이 안 와. 자식이 있다 이거야. 내가 어렸을 때 가난해갖고 아저씨한테 수술 받았다는 우리 애들이 이제 와서 알면, 내가 이해를 했어.
예.
말 된다.
그게 참 섭섭하지. 이렇게 섭섭함이나 서운함이 느껴지겠죠. 예. 근데 그런 걸 생각을 안 하시는 분이니까, 예.
그게 무슨 여유가 있다거나 내가 돈이 많다거나 그래서 하신 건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형님, 항상 형님이 아, 난 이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일이다. 그리고 형님은 하시고 싶은 건 하셨잖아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또 후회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형님, 원래 형님 목적은 그거였지 않습니까?
그럼.
그 다음 생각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따뜻한 위로를 받았으니 보답을 해야겠죠.
내가 또 새로 넣어 갖고 왔거든. 야, 마누라 갖다 줘요. 빨리 받아.
감사합니다. 형님 한 100만 원 되겠는데요? <laughs> 자, 이렇게만 보십시오. 예. 와. 예.
시원하게 뚫린 도로와 달리 유독 어두운 표정의 이상용 씨. 어딜 가는 길일까요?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는 국보, 살아있는 국보 만나러 갑니다.
연일 폭염이 계속됐던 대구광역시. 강렬한 뙤약볕에 그늘 하나 없는 산길을 오르는 게 걱정스럽습니다.
힘들어도 가야 될 사람.
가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가야지.
사방에서 달려드는 뜨거운 열기를 고스란히 맞아가며 묵묵히 산길을 오르는 이상용 씨.
아,
잠시 후 눈앞에 나타난 건 누구의 묘일까요?
송해형 저 왔습니다.
불과 한 달 전 세상을 떠난 송해 선생이 잠들어 있는 곳. 생전에 좋아하셨던 약주부터 한 잔 올립니다.
형 소주 실컷 잡수시오. 사모님 고생하셨습니다.
송해 선생님하고는 좀 과거에 인연이 많으시죠?
그럼요. 가족이죠, 가족. 친형제나 다름없이 선배님이시고. 아, 다 이렇게 될 걸 그렇게 돌아다니시고 이제 편안하게 어디 못 가니까 이제 편안하게 계십시오.
자그마한 체구와 특유의 입담까지 유독 닮은 부분이 많았던 두 사람. 그래서인지 서로를 아끼는 마음도 남달랐다고 합니다.
송해 선배님은 내가 데뷔할 때 코미디언이었었어. 그래서 키가 작아서 좋아했고, 절대 크지 말아라 그러셨고, 네가 나 죽기 바란다면서 그러셨고, 그래서 아니요, 언제까지 하실 건데요? 100살까지 할게 이러시더라고. 100살이면 <laughs> 내가 90 다 돼. 나도 못할 거지. 하세요, 100살까지. 그러고 헤어졌던 게 생각이 나는데, 그 사람이야말로 인간 국보 아니야. 어? 돌아다니는 국보. 이거를 도망갔다. 누가 훔쳐갔다 그랬어.
갑작스레 맞이한 인생 스승의 부재. 가슴이 텅 빈 듯 마음이 아픕니다.
하늘나라에 가서 천국 노래자랑 하십시오. 전국에다 점 하나 찍으면 천국인데 바로 그 프로그램 하고 계십시오. 월 없이 하십시오. 아프지 말고.
평소 주고받던 농담에 진심을 더해 마음을 전합니다. 며칠 후 코로나19로 한동안 뜸했던 강연회가 열리며 모처럼 무대에 서게 된 이상용 씨. 강당에 들어서기 전 스트레칭으로 긴장을 풀어봅니다. 행사의 시작은 우리 가락에 맞춘 부채춤 공연. 사람들도 금세 무대에 빠져듭니다. 어느덧 공연이 끝이 나고
여러분들 한번 젊어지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뽀빠이 이상용 선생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더디지만 설렘이 느껴지는 걸음. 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작다고 무시하지 마라. 호랭이가 무섭지? 호랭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알아? 모기야. 모기 환장을 해. 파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뭘까? 파리야. 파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파리채야. 다 있어. 뽀빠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마누라야. 코는 숨 쉬는데 불편하지 않으면 제일 좋은 코다. 눈은 제대로 볼 것만 보는 것이. 입은 맛있게 먹으면 좋은 입이다. 제가 좀 어려움이 있어도 나보다 더 어려운 놈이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밥이 보리가 섞였다 하더라도 깡보리밥을 먹는 놈이 있다는 생각. 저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살아도 재밌게 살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
예.
감사합니다.
뽀빠이 이상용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유머 한 스푼에 자신의 이야기를 녹여내 진솔하게 풀어낸 강연. 이상용 씨는 오늘의 이야기가 만족스러웠을까요?
오늘 강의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 그냥 하는 대로 했어요.
그 아주머니들이 엄청 재밌게 보신 것 같던데.
어휴.
무대에서 받은 에너지와 양손 두둑하게 챙겨주는 마음이 더해져 돌아서는 발걸음은 날아갈 듯 가볍습니다.
내 목표라고 그러면 그냥 이 키에 모든 게 감사하고 또 앞으로 어떤 일이든 맡기면 최선을 다할 것이다. 더욱더 욕심 내지 말고 지금에 만족하고 또 마음을 더 넓게 어려운 사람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고 후회 없이 살고 이제는 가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자.
인생에 찾아온 시련을 해학으로 풀어낸 이상용 씨. 파란만장 인생사는 후를 털어내고 그의 앞날에 아름다운 꽃길만 펼쳐지기를 바라겠습니다.